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5월 6일 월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존스입니다. 다우존스 갭 떠서 시작해서 음봉 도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도 살짝 터졌는데요. 현재 요 지금 종목들 살펴보니까 빨간색이 좀 많습니다. 요 상태를 유지한다면 장 초반에는 갭 떠 시작할 건데요. 이걸 가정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상태를 유지해서 본장에서 시작한다면, 갭 떠 시작한다면 여기 61선 있죠? 자, 61선 여기 초록색인데 요 위에서 시작했으면 좋겠다 해서 아래쪽에 살짝 내려가서 61선을 지려 밟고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좀 올라가면 좋은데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가 쌍봉이잖아요. 자, 여기 쌍봉이니까 간다면 뭐 궁극적 목표는 여기까지 가겠다. 그죠? 여기까지 더 갈지 안 갈지는 그 이후의 문제고, 일단 여기까지 올라가 줘야 되는데 문제는 갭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갭매우로 내려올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장 초반에는 양봉으로 좀 시작했다가 장 후반에는 밀려서 매꾸로 갭매우로 한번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도 매물대지만 여기도 매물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쎄요, 저는 지금 프리장에서 좀 양봉이 나온다는 건 일단은 뭐 차익 실현 뭐 이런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뭐 올라가면 좋죠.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만약 그러지 않고 밀린다면 이렇게 요걸 한번 두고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나스닥은 다우와 다르게 61선 위에서 양봉 도지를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어떻게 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고점에서 양봉 도지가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여기 갭을 띄었으니까 갭매우를 한번 내려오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도 매물대다. 그죠? 여기를 어떻게 돌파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간다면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맞는데 지금 양봉 도지가 거래량도 없이 마무리 되었기 때문에 글쎄요. 저는 올라가면 뭐 역시 thank you지만 만약에 밀린다면 여기까지 열어두시라. 여기나 여기까지 밀렸다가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어떻게 될지는 내일 아침에 한번 일어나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유한 종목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제 관점에서 설명드리는 것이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AT리뉴입니다. AT리뉴는 테스트로 해서 절반 익절하고 절반 들고 있습니다. 계속 들고 가볼 예정이고요. 보시면 일단 초저점 나온 다음에 분홍 강세 나왔고, 그 다음에 매수세 들어왔고, 작은 형이 좀 들어왔다가 나가는 모습이지만 큰 형님이 여전히 꾸준하게 들어와서 받쳐주는 모습이라 일단은 계속 들고 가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5일선 2.1541 여기 좀 터치하고 꼬리 달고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만약에 그러지 않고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지 않고 뭐 요렇게 나온 다음에 그 다음날 요렇게 해서 11선 밑으로 떨어진다면 그냥 익절 정리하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브라이트 뷰 홀딩입니다. 브라이트 뷰 홀딩 5월 3일 종가 매수한 종목이고요. 일단 절반 매도는 안 된 것 같은데요. 일단 절반 매도를 걸어놨었는데 체결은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들고 있고, 자, 여전히 초저점 나온 다음에 매수세 분홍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매수세 살아있고, 장평 밑에 깔려 있고, 그 다음에 뭐 작은 형도 들어왔고 큰 형이 좀 서서히 들어오는 모습이라 일단은 계속 두고 볼 예정입니다. 물론 바로 갈 수도 있지만 만약 내려온다면 12.23, 12.23 요까지 살짝 내려왔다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요까지 내려왔다 올라가면 쌍바닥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에쿼터블 홀딩스입니다. 에쿼터블 홀딩스 요거는 5월 2일 날 종가 매수한 종목이고요. 일단 38.88에 체결이 됐습니다. 체결되고 추매를 했는데 추매는 아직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유한 물량만 들고 있고요. 자, 여전히 초저점 나오고 장평 깔려 있고, 그 다음에 매수세 살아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작은 형이 다시 들어오는 모습, 큰 형 꾸준하게 들어오는 모습이라 오늘 재차 전고를 돌파해서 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지금 뭐 39.3인데요. 만약 이 상태에서 시작한다면 이렇게, 죄송합니다. 갭 떠서 시작하겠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왜 이러나?
자, 여기서 갭 떠 시작해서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아니면 전일 종가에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 있는데, 만약에 본장에서 음봉으로 시작하잖아요. 음봉으로 시작한다면, 아, 죄송합니다. 미세 안 되네. 자, 음봉으로 시작한다면 살짝 내려왔다가 5일선 언저리까지 내려왔다가 장 후반에는 끌어올리지 않을까 생각돼서요. 일단 계속 한번 보유한 만큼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트로녹스 홀딩스입니다. 트로녹스 홀딩스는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중 체결됐고 추매는 안 됐습니다. 그래서 계속 들고 있고요. 여전히 초조금 나와 있고, 분홍이 강세 나왔고, 장평 깔려 있고, 그 다음에 매수세 살아 있고, 그 다음에 작은 형이 살짝 나가는 모습이지만 큰 형이 그래도 든든하게 버텨주는 모습이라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이 종목도 바로 갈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만약 내려온다면 18.40 언제까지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저희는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엔 킬리언입니다. 자, 킬리언은 제가 종목 추천을 잘못해서 지금 보유 금액의 10%만 정리를 했고 마이너스 11%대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했고 나머지 들고 있는데요. 계속 한번 들고 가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도도 안 되고 물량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저희가 매도를 내놓는다 해도 쉽게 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수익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해지 나가는 전략으로 지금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일단 분석이 안 됩니다. 일단 장평을 깔고 있으니까 일단 긍정적 신호로 보여지는데, 여기 매물대 신호가 터졌기 때문에 여기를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매수세에서 매도세로 전환됐고, 그 다음에 작은 형 들어오는 모습이지만 큰 형은 나가는 모습이라 일단 뭐 가정 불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다음은 애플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애플 어제, 죄송합니다. 금요일날 자사주 매입으로 소식을 급등했습니다. 급등해서 살짝 밀렸거든요. 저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밀릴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왜 그렇게 말씀드렸냐면 여기 자, 이쪽이 색칠을 해드리면 여기입니다. 자, 여기 매물대죠. 매물대 여기에서 위에서 딱 위에 올라갔으니까 여기 있는 개미들이 팔겠습니까? 안 팝니다. 더 갈 줄 알고 안 파는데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살짝 내려가면 물량이 좀 터질 거거든요. 그래서 물량 거래량이 터졌고, 차익 실현 중인 개미들도 좀 던졌을 거고, 여기 매물대 보유 본전 부분에 온 개미들 개인들도 던졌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 번 더 내려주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저는 이것도 겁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야, 내가 그 매수가 부분까지 왔는데 안 팔아? 그러다가 오늘 한번 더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 또 한번 더 던질 겁니다. 던져 물량 또 확보하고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한 다음에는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만약에 장평을 이탈하고 내려온다면 여기 갭매매로 한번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일단은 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차트가 자, 갭 떠서 어거지로 올라간 거거든요. 자사주 매입이라는 소식과 함께 이건 재료는 소멸됐습니다. 매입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대출 신호 받으면서까지 올라가는데 양봉으로 마감했으면 오늘 한번 더 상승할 수 있을까 생각됐는데요. 음봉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음봉인데도 자, 큰 형이 들어오는 모습, 매수는 살아있고 작은 형 살짝 밀리지만 큰 형이 들어오는 모습이라, 아, 큰 형이 물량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은 두고 봐야 되겠죠. 예, 저는 일단 초초점 나오면 이런 거 나오고 분홍이 나오면 한번 들어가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현재 적어도 애플이 한 마이너스 5%대 수익 많이 손실 중인데요. 일단은 올라오면 매수가 부분에서 정리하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은 코카콜라입니다. 자, 코카콜라가 61.59에 매수 말씀드렸죠. 매수 사시라 들고 있는데요. 여기에 자, 올라가면 좀 챙기시라 했는데 3%대까지 안 나왔습니다. 2%대까지 올라가다 내려왔는데 일단 그래도 긍정적 신호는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긍정 신호는 여기 기준봉이거든요. 기준봉 위에서 일단 놀고 있기 때문에 아, 이 형님이 내려갈 생각 없구나. 그리고 여기 내려왔다고 쳐도 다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아, 내려갈 의지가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일단 거래량도 없고 그 다음에 외세는 살아있는데 지금 며칠 사이에 작은 형이 살짝 나가는 모습, 큰 형도 나가는 모습이라 일단 조심하시라 말씀드렸고, 일단 매수가 건들면 10에서 이렇게 이탈하잖아요. 그러면 정리하실 거 생각하고 보시라 말씀드렸습니다. 내려오면 다시 뭐 언저리에서 한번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그러지 않고 올라가면 뭐 챙겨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 사이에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좀 목소리가 좀 잠기는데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자, 테슬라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장평이 깔려있기 때문에 위에 있기 때문에 중장기는 들고 가기 어렵고 단타로 대응하시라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갭 매우로 내려왔거든요. 갭 매우 내려왔고 5일선과 10일선 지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182달러인데 지금 보시면 5일선 단가가 180달러예요. 그러니까 5일선 위에서 지금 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시작한다면 갭도 살짝 갭도 시작해서 알고 5일선과 10일선 살짝 터치하고 이렇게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상승을 해도 전일 고점은 돌파해 줘야 됩니다. 만약 돌파 못하면 어떻게 다 쌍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돌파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가 또 매물대거든요. 자, 딱 매물대 분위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시원스럽게 돌파해 줘야 되는데 현재 일단 매수세는 살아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없고 그 다음에 작은 형 나가는 모습, 그리고 큰 형은 그래도 나가려고 하는데 그렇게 많이 나가는 모습은 안 보이는데 오늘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됩니다. 나와줘야지만 작은 형이 나오고 들어오고 큰 형이 들어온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다 지울게요. 자, 지우고, 자, 니콜라를 보시면, 자, 일봉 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봉 틱을 보시면 여기 쌍봉을 만들어 놓고 밀리고, 그럼 여기가 저항 자리가 되고, 자, 여기도 손을 그으면 저항 자리입니다. 그렇지만 쌍바닥은 나온 것 같다. 쌍바닥 나오고 올라갔다 밀리는데 여기도 어디까지 내려왔다가 치고 올라갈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제, 죄송합니다. 금요일날 거래량 더 터졌는데요. 일봉. 자, 거래량 터졌고 일단 매도세가 출렁이면서 바닥은 잡은 것 같고 아직 덜 연걸었습니다. 장평 위에 있고 역배열이 깔렸기 때문에 아직 좀 덜 연걸었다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작은 형이 들어와 있는 모습, 큰 형도 서서히 줄어드는 모습이 일단 긍정적 신호를 보인다 이렇게 보여지고, 여기를 바닥을 잡은 것 같은 느낌 듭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지를 해줘야겠죠. 여기를 이탈하면 이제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니까 여기 지지해서 치고 올라가 줘야 됩니다. 문제는 저항이 많다는 겁니다. 앞에 여기 먼저, 여기가 먼저 저항이고, 저항이고, 여기도 저항이고, 여기도 저항이고, 여기도 저항이다. 그러니까 웬만한 거래량과 이슈가 없는 이상은 상승하기가 진짜 버겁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손절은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조건 니콜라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1달러 위로 마감을 해서 1달러 위에서 어떻게든 놀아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 상폐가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IONQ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IONQ AI의 선두주자 좋다고 이제 전문가님 말씀들 하셔서 저도 보고 있는데 초장에는 좋았습니다. 여기서부터인가 뉴스가 나왔죠. 좋게 나오다가 밀리면서 계속 밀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역배열 상황이 나왔는데요. 자, 장평 깔려 있으니까 단타로 대응하셔야 되겠죠. 자, 오늘 초초 한번 나오려고 합니다. 나오려고 하는데 거래량이 좀 동반해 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매수 살아있고, 작은 형은 살짝 나가는 모습인데 큰 형은 그래도 유지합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좀 놀고 있구나. 왜 못 놀지? 왜 못 가지? 보니까 여기가 매물대. 자, 여기도 매물대 여기를 좀 소화했는데 거래량 그렇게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매물대. 네, 그래서 아, 저항이 부담되는 자리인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섞어보면 뭐 이렇게 N자 파동 가는 모습은 보여집니다. 일단 근년의 신호는 보여지는데 거래량이 없습니다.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형님 돈이 없어요. 새 형님들이 그걸 감안하셔서 좀 들고 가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팔란티어 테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다 지울게요. 자, 팔란티어 테크는 일단 다른 기술주와 다르게 장평이 밑에서 받쳐줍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거래량이 동반하지 않고 지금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매물대를 살짝 돌파를 했습니다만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좀 약해 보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도 매물대거든요. 약해 보이는 상황이다. 그래도 일단 매수세는 살아있고, 그 다음에 작은 형, 큰 형 들어오는 모습이라 아, 쉽게 죽진 않겠다. 저는 여기 내려오면 한번 추가 매수 해보려고 했는데 추가하면 여기 터치 안 하고 올라가면 더 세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 마이너스 3%대, 3.9%대 두고 있는데요. 계속 홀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래도 무조건 여기 장평 언저리가 오면 추매는 언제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가 갭매운 자리, 갭 떠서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 갭매우로 한번 내려오고 싶은데 했는데 갭매우로 내려오지 않고 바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팔란티어 테크는 재차 상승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끝으로 엔비디아입니다. 자, 엔비디아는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5월 22일 날 실적 발표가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요. 실적 발표가 나와도 좋게 나와도 이것밖에 안 나왔어 하면서 밀려버릴 수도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쌍봉자리, 여기가 쌍봉자리. 그리고 여기 매물대가 신호가 엄청 나왔어요. 여기 나왔다가 여기 소화시키고, 여기 나왔다가 소화시키고, 여기 나왔다가 소화시키고, 아주 막 더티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나 아직까지 엔비디아도 다른 종목처럼 거래량이 없이 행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매수세가 지금 살짝 들어오는 모습, 작은 년도 나갔다 들어오는 모습, 큰 년도 들어오는 모습이라 일단 긍정적인 신호가 보여주고, 일단 초초 뭐 대충 신호 나왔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재차 상승할 수는 있지만, 여기 과연 이 쌍봉자리를 어떻게 돌파하느냐. 이거 돌파하면 사야죠. 돌파하면 조금 사보고, 돌파하면 사서 올라가면 챙기고, 내려오면 요 언저 여기 지지자리가 되니까 지지가 되면 5일선 언저리까지 내려옵니다. 그럼 여기 한번 더 사든지 이렇게 해서 대응해 보시라, 이렇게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저도 엔비디아는 다 정리 익절했습니다. 익절하고 지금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안 내려오니까 좀 더 주고 사더라도 좀 이 저항은 돌파하는 거 보고 들어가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은 1순위가 없습니다. 없어서 지금 트랜스알타를 지금 2순위로 보고 있는데요. 1순위가 이게 장평이 깔렸으면 진짜 한번 딱 들어가고 싶은데 위에 이게 장평이 걸렸기 때문에, 내려오면 사자. 내려오면 얼마에? 자, 내려오면 본장에서 5일선 언저리, 만약 본장에서 양봉을 시작한다면 6.89, 네, 6.89 매수. 그리고 만약에 본장에서 음봉을 시작한다 그러면 6.72 분할 매수 하셔서 대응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따 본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